그치. 행수님, 제 운명의 챔프를 만난 것 같아요. 하늘에서 보고 계시죠? 다음 골드 프로젝트 때는 트타로 합시다.
힐템만 보면 우르프나 칼바람.
그에게 영광을. 아니, 트타를 밴한다고? 하지만 나 서새봄, 많은 원딜을 하는 여자. 카이사.
오케이. 생존인 건가? 크크크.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네. 쓰레쉬 킬이네. 그래도 카이사랑 이즈랑 비슷하게 크면 카이사가 더 좋긴 해.
분명한 이유가 있.
저 진짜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스토리 때문에 자체 하드 난이도인 것 같아. 이러고 봐. 내 다리 이러고 있어. 이러고 내가 지금 롤 하고 있는 거야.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제가 진짜.
잘 숨어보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사냥도 성공적이군.
오케이. 아이.
복도링 발라당 개귀엽.
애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신이 없는 사람은 일부러 무게추를 빼지 않고 무게추 탓을 하며 꺼드럭댄다는 말.
단 하나의 전설만 남을 때까지
아니, 제가 꺼드럭대진 않았어요.
진짜 공
이제 무게추 빠진 서새봄은 다르다.
만끽하겠어.
봉인이 풀렸다. 상대팀 비상 보미사가 간다.
카이사가 10분에 3kill의 크라켄이다? 이거 못 막습니다.
내
아!
내 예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새봄 뛰나!
적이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자비 없이 해치운다.
가자.
내 두 번째 피부가 좋다.
와, 이거 쓰레쉬가 진짜 보석이다, 보석.
와, 방금 그 플레이 완전 교과서였어. 팀이 내 덕분에 살았다.
아이씨, 열받네, GPT 말고.
그렇지! Nice! Nice! 아, 이걸 어떻게 잡았어? 아, 나 침 나왔어. 와, 이거 어떻게 잡았어? 아이언 1로 올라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즈홍 이럴 거야? 할 만큼 했어. 우리가 조금 무리함. 크크크 있죠? 아, 무슨 마이가 1진이고 사일러스 뭐 꼬붕이야? 따까리냐고. 공 맞겠다. 와우. 개꿀! 내 트타를 가져간 배를 달게 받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생각해봤는데 매번 팀운이 개똥 같을 때는 시간이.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애쉬님? 이즈는 이걸 막판으로 봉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니 다시는 꺼내지 말아야죠. 이곳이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잭스짱. 뭐야? 잭스 12death였어? 마이도 12death였어? 긴장하면서 해야겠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되냐? 서로? 그래, 잭스 세다.
파괴되었습니다.
잭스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잭스 세다. 돌려, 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려, 돌려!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돼? 아니, 상대가 바론에 장로에 미드에서 원딜 잡고 밀고 들어오는데도 이게 되네? 숨은 복돌 찾기. 모니터 뒤로 엄마를 훔쳐보며 잠든 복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개판이지? 진짜 하나도 안 멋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됐어, 이제 bottom은 끝났다. 저거 잡아줬으면 좋겠어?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 미친 거 아니야? 저 새끼 이거 의도가 다분한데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진은 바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르블랑 온다, 르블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 있으면 죽는다, 르블랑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하는 대로 <laughs> 알 수 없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은 전설적.
18kill 트리스타나 어떻게 막을 건데? 어떻게 막을 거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은 전설적.
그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행수님, 제 운명의 챔프를 만난 것 같아요. 하늘에서 보고 계시죠? 다음 골드 프로젝트 때는 트타로 합시다.
킬댐만 보면 우르프나 칼바람.
그에게 영광을.
제압되었습니다.
새봄이는 바보야.
미안하다, 나 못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웃을 때 원래 등 근육을 쓰고 웃나, 사람이? 와, 24kill 정도는 해야 올라가는구나. 데스를 좀 더 줄이셔야 돼요. 됐거든요. 데이지야. 뚱양아.